자, 그 다음에 삼 번 문제. 자, 가지급금 인정이자 조정명세서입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가지급금 인정이자 조정명세서 같은 경우에는 그 가중평균 쓸 건지 당좌대출 쓸 건지 먼저 보셔야 돼요. 음. 자, 어디냐면 여기에 있네. 자료 삼 번에 가중, 평균, 차입, 이자율을 적용하기로 한다. 음. 그리고 가지급금하고 가수금은 서로 상계한대요. 음, 상계하면 우리가 가지급금, 가수금 둘 다 입력하면 된, 알아서 상계하는 구조다라고 했어요. 음. 자, 보죠. 일단은 음, 여기 전부 다 여기 푸른은행하고요. 그 다음에 초록은행 전부 다 특수관계자가 아니니까 요 차입금을 활용할 겁니다. 음, 활용할 거고, 그 다음에 자료 이 번, 아, 자료 이 번에 어, 그냥 이거 바로 할게요, 여러분. 자, 가지급금 인정이자 조정명세서 여기 들어가세요. 음, 일단 불러오기부터 하시고 안 되면 뭐 직접 해야지. 음, 아, 여기 있네. 그죠? 이렇게 있어, 있을 때가 있어요. 어, 감사합니다. 하고 불러오면 되죠. 예. 뭐야, 한 개밖에 안 불러오네. 양아치지, 양아치. 음, 감사하긴 하는데. 음. 그러면 어쩔 수 없. 여기, 여기 보고 해야죠. 여기. 전기월 일억은 맞아요. 음, 그리고 가지급금 오천만 원을 이월 삼일 날 대여했네. 어, 그럼 여기 적요를 누르면 맨 아래쪽 이거 보고 하시면 된다라고 했죠. 음, 그럼 당기 중에 대여니까 이 번. 음, 그 다음 언제냐면 이월 삼일. 이렇게. 음. 금액은 얼마 빌려줬냐면 오천만 원. 됐나요? 어. 그리고 당기 중에 여기 회수했대요. 어, 회수니까 삼 번. 어, 날짜는 십이월 이십팔일. 회수했으면 대여금 회수면 대변이죠, 맞죠? 어, 칠천만 원. 이렇게 어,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수금 해야죠. 어, 여기 가수. 어, 당기 중에 오월 십일 날 가수. 돈 빌린 게 있으니까 이렇게 가수금 클릭합니다. 이렇게. 음. 자, 불러오기. 왜 없냐? 그냥 할게요. 아, 귀찮아. 입력해야지. 예. 자, 적요는 가수니까 이 번. 그죠? 어, 날짜는 오월 십일. 금액은 삼천만 원을 빌렸습니다. 이렇게요. 어, 그럼 알아서 퉁 칠 거예요. 퉁. 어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중평균이니까 차입금 입력해야죠. 어, 방식은 두 가지인데 전 그냥 전체 불러오고 삭제하는 방식 할게요. 이걸로. 확인. 어, 두 개밖에 안, 불러, 안 불러오네. 어. 그럼 해야지 뭐. 어. 푸른은행에 대한 게 차입금 발, 발생일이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전기월 맞죠? 음, 맞고 사 점 오 퍼센트, 이억도 맞네. 예. 여기에서 이자율 클릭해가지고 사 점 오 하면 이자 비용 구백만 원인 거 확인하시고, 이 구백만 원. 음. 그 다음에 초록은행은 사 퍼센트 천육백만 원. 차입금 얘도 작년도니까 전기 이월 된 거죠? 초록은행 전기월 맞고요. 사억 원 맞고 이자율 사 퍼센트. 이렇게. 예, 그럼 천육백만 원. 그치요? 어, 이렇게 하고 이제 인정이자 조정갑지 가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 김초월한테, 그죠? 여러분 알아서 컴퓨터가 이 둘을 퉁치고, 좀 퉁치고 있을 거예요. 맞죠? 어. 그러면 김초월한테 받아야 될 시가이자가 오백이십이만 천 원 정도 됩니다. 어, 천 원 정도 되는데 문제 읽어보시면 약정 횟수, 그죠? 우리 유-, 수령을 하든 약정하든 둘 다 인정. 어, 그럼 이백만 원 계산했으니까 약정액 여기에 이백만 원 넣습니다. 음. 그리고 바로 세무조정 하시면 되겠죠? 음. 세무조정 하셔가지고 여기 인정이자 대표이사죠? 어. 이렇게 쉽네. 할만하죠? 어, 가지고 인정이자 나오면 얘부터 하세요. 쉬워요 진짜. 됐습니다요? 넘어가고. 어.